Hi guys! 고나고입니다. 드디어 iOS 11이 정식 출시돼서 저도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패드 프로에 업데이트 시켰습니다. 저번 주에 업데이트 시키고 이제 이것저것 야무지게 활용해보고 있고 또 앱들도 다양하게 다운받아서 사용해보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6가지를 정리해봤어요. 아이패드 프로가 있다면 꼭 알고 야무지게 사용해봐야 할 iOS 11 6가지 top 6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변화 중 가장 맥 OS스러운, 마치 컴퓨터를 사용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건 바로 dock입니다. 아이패드를 메인으로 사용하는 분들은 아마 모두 좋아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것 중 하나입니다. 화면에 없었던 dock이 이렇게 생겼고 다른 작업을 하다가도 언제든지 swipe로 불러낼 수 있어요. 언제든지 불러낼 수 있다는 건 결국 작업 도중 쓸데없는 이동 시간과 제스처를 조금이라도 더 줄일 수 있다는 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얼마든지 customize를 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이미 항상 사용하는 앱들을 이렇게 왼쪽 섹션으로 다 정리해놨어요. 그리고 여기 선을 중심으로 오른쪽에는 가장 최근에 실행한 앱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10.5에서는 최대 13개까지 여기에 빼놓을 수 있더라고요. 혹시 나는 여기 오른쪽 이 섹션을 없애고 싶다라고 한다면 오로지 내가 많이 사용하는 앱으로만 dock을 구성하고 싶을 땐 설정에서 그 옵션을 원하는 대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dock을 불러낼 때 하는 이 제스처에서 조금 더 깊이, 높이 swipe를 끝까지 하게 되면 컨트롤 센터 그리고 작업하던 창을 다 볼 수 있게 됩니다. 아이폰에서의 새로 바뀐 컨트롤 센터는 호불호가 좀 심하게 나뉘는 것 같은데 저도 아직 적응 중이라 좀 산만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하지만 아이패드에서만큼은 화면이 크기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한눈에 쏙 들어오기도 합니다. 아이폰과 마찬가지로 꾹 누르면 조금 더 디테일한 작업들을 바로 할 수 있는데요. 음악 같은 경우도 눌러서 넘기기 혹은 아이튠즈로 바로 가서 플레이리스트 변경을 할 수도 있고 음악을 선택할 수도 있고, 여기서 다시 돌아갈 때 swipe를 해서 원하는 작업창으로 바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처음 잠금 화면을 풀 때를 제외하고는 이 홈 버튼을 쓸 일이 거의 없어진 것 같아요. 또 한 가지는 여기 아래쪽에 있는 녹화 기능. 이건 정말 제가 정말 정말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것 중 하나예요. 이 기능이 생긴다고 해서 아이패드도 그렇지만 아이폰에서 특히 화면 녹화할 일이 엄청 많은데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또 예전에 제가 화면 녹화하는 방법 이렇게 해서 팝컷 영상으로 소개하기도 했었는데요. 이젠 더 이상 따로 케이블로 연결하고 그러지 않아도 버튼 하나면 쉽게 화면 녹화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You are, you are, you are, you are, you are, you are, you You are the solution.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지만 혹시 이것 또한 customize를 하고 싶을 땐 항상 그렇듯이 설정으로 가서 컨트롤 센터에서 추가 또는 빼기로 변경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세 번째, 드디어 나왔어요. 멀티태스킹. 아이패드용 업데이트라고 불리는 가장 큰 이유가 또 이제 멀티태스킹인데 이 작업을 할 때만큼은 12.9가 정말 빛을 발하죠. 저는 스크립트를 쓸 때면 한 곳에서만 하지 않고 여러 노트 앱에 적어놓은 걸 보면서 옮겨야 될 때도 있고 또 촬영하기 위해서 씬을 분리해서 항상 따로 list up을 해놓기도 하고요. 그리고 인터넷 검색을 동시에 할 때도 여러 창을 띄워놓고 이렇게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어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더라고요. 멀티태스킹이 아닌 한 앱에서 작업을 하고 있다가도 문자를 확인하고 보낼 때 dock에서 바로 메시지 창을 불러다가 이렇게 옆에 띄워놓고 답을 한 뒤에 이제 뭐 굳이 필요하지 않다 싶으면 오른쪽으로 끝까지 보내면 제거. 이렇게 띄워놓은 창의 위치는 드래그로 변경을 할 수 있어서 메인 작업창에 방해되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완벽히 화면을 나눠 멀티태스킹을 하고 싶을 땐 불러낸 이 띄워놓은 창을 쓱 내리면 완벽한 split 화면으로 작업을 할 수 있게 돼요. 뭐니 뭐니 해도 멀티태스킹 하면 이렇게 3개 정도 띄워놓고 넷플릭스에서 미드도 보고 글도 쓰고 검색도 하고 손가락은 타이핑을 하지만 눈과 마음은 어느새 동영상 쪽만 보고 있어요. 이번 11에서의 좀 새롭게 변화된 업데이트된 UI들은 간단함과 편리함을 갖추고 있는 게 이번 UI, 그 중에서도 drag and drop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진을 공유할 때도 불필요한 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 drag and drop. 여러 사진을 보낼 때도 꾹 누르고 살짝 내려서, 이게 중요해요. 살짝 내려야 돼요. 그리고 다른 사진을 하나하나 터치해주면 한 번에 묶어서 끌어다가 drop으로 바로 전송이 가능합니다. 맵에서도 사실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는데 하지만 한국에선 애플맵을 쓸 일도 없고 쓰는 사람도 찾기가 힘들어서 활용할 일이 잘 없는 것 같아 아쉬워요. 그래도 저는 아이메시지를 사용하는 주위 사람들하고는 애플맵을 활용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장소를 찾고 바로 아이메시지나 이메일로 공유, 혹은 노트에다가도 여행 가고 싶은 곳 혹은 괜찮은 식당이나 카페를 장소를 맵에서 찾아서 drag and drop으로 옮겨놓고 또 친구에게 쉽게 공유를 하기도 합니다.
You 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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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re the solution.
다른 방법으로는 이제 공유할 장소를 맵에서 스크린 캡처한 뒤에 바로 애플 펜슬로 노트를 남기기도 하고 필요한 만큼만 crop한 뒤에 여기서 바로 내보내기를 하면 자동으로 저장되지 않아서 앨범에 쓸데없는 용량을 줄일 수 있어요. 아니면 앨범에 저장을 먼저 하고 나중에 필요할 때 찾아서 전송을 할 수도 있습니다.
You are the solution.
Drag and drop 외에도 아이콘을 이렇게 움직일 때 jiggling하게 만드는 것 또한 살짝 바뀌었어요. 이젠 이렇게 살짝만 누르고 있으면 바로 앱 이동을 할 수 있고 이제 여기서 좀 더 깊게 누르면 기존에 있던 jiggling으로 바꾸게 됩니다.
저와 같이 폴더 안에 일일이 다 정리하는 성격이라면, 아니면 앱이 너무 많다거나 그러면 이번만큼은 폴더 안에 정리하기가 아주 쉽게 되어 있습니다. 꾹 누르고 또 이것도 아까처럼 살짝 내린 뒤에 같이 정리할 앱들을, 묶을 앱들을 하나하나 누르면 이렇게 쌓이게 돼요. 그리고 다 선택했으면 원하는 폴더 안으로 숑! 완전 간단하죠? 원래는 이렇게 하나하나 일일이 넣어야 되는데 이게 정말 간단해져서 깔끔한 화면으로 폴더 정리도 역시 쉽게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아예 이렇게 따로 파일이라는 앱이 생기면서 아이클라우드 그리고 박스와 같은 제3의 클라우드 서비스들에 저장되어 있는 파일들을 한 곳에서 찾고 검색하고 정리까지 할 수 있게 됐어요. 이번 아이패드 프로와 iOS 11의 조화는 제가 생각했을 때 학생들에게 정말 적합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파일 앱에서 갖고 있는 문서를 찾고 끌어다가 놓고 또 수정하고 이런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할 때 노트북이 아니더라도 아이패드에서의 작업들이 아주 쉬워진 만큼 학생들이 학교 수업 준비로, 프레젠테이션 준비로 충분히 활용할 만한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기존에 있던 노트 앱이지만 몇 가지 추가된 기능들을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우선 잠금 화면에서 톡 하고 애플 펜슬로 터치하면 바로 노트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갤럭시 노트를 사용하면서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이 바로 노트 할 수 있는 기능이 이젠 아이패드에서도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정말 오래 기다린 스캐너. 저번에 학생들을 위한, 대학생을 위한 앱 소개 영상을 하면서 그때 저도 알게 된 이 스캔봇 프로를 구매했는데 괜히 샀네. 노트를 실행시키고 여기 플러스 아이콘을 누르고 Scan Document를 클릭하면 auto, 매뉴얼, 또 이렇게 grayscale, black and white 등등 여러 옵션을 오른쪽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스캔하고 나면 바로 약간의 스케일 조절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원하는 만큼 당기고 늘리고 마음에 들면 킵, 아니면 다시 촬영으로 스캐너의 기능을 노트 앱에서 사용해 볼 수 있게 됐어요. 마지막 여섯 번째, 증강현실. 이 ARKit는 A9, A10 그리고 A11 바이오닉 프로세서에서 실행되고 이 프로세서들은 빠르게 공간을 이해하고 또 실제 세계의 화면들 위에 아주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매력적인 가상의 컨텐츠를 만드는 걸 가능하게 합니다. 이 증강현실을 정말 직접적으로 체험하고 재미를 보고 싶다면 아무래도 이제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게임을 하면 되는데요. 또 이번에 디자인이 싹 바뀌어서 업데이트를 확인하는 재미가 있어서 여기 들어가면 또 섹션별로 아주 잘 디자인을 해놨어요. 구분을 해놨어요. 그래서 AR 섹션에 가면 무료 AR 게임들이 많이 있어서 원하는 만큼 다양하게 이것저것 다운받아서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저도 웬만한 무료 AR 게임들을 지금 다 다운받아 놓고 계속 이것저것 돌아가면서 사용해보고 있는데, 근데 저는 게임을 원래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즐겨하지도 않고 게임의 재미를 잘 모른다고 해야 되나? 아니, 숫자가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오케이.
이렇게 업데이트가 됨으로써 이제 아이패드 프로를 사용하는 비중이 더더더욱 늘어났어요. Final Cut Pro 편집을 할 때를 제외하고는 저한테는 실제로 랩탑을 대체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는 모든 기능들을 아주 알아내서 야무지게 활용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열심히 사용해 볼 계획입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코멘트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에서의 iOS 11은 아이폰 8이 오면 그때 아이폰 8과 함께 활용도 위주로 다시 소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한 한 주 보내시길 바래요. 저는 다리를 다쳤어요. <laughs> 갑자기 인대에 문제가 생겨서 이렇게 기부스를 하게 됐는데 여러분들은 건강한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조심하시고 저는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바이바이!